안녕하세요. 천신 김보살입니다.
유독 이 띠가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 이 띠가 갖고 있는 특징이 있는지 선생님께서 한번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을묘생들은 작년에까지는 그렇게 좋은 건 없었어요. 없었으나 이분들은 노력파예요. 노력파. 본인한테 갖고 있는 끼도 있어요. 만인한테, 자, 만인이 우러러보는 만인을 상대해라 하는 그런 끼는 있어요. 본 자체가서. 그래서 이분들도 직성 있고 애감이 있고 다 그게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마음은 여려요. 그리고 또 거기까지 하기까지 무엇이든지 선택하기까지가 어렵지 하고 나면 그 끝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고지식해요. 안일하게도 기다고 우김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그런 부분에서 이분들이 우리 같은 끼가 있다고 쉽게 표현하자면 끼가 있어요. 그래서 연예인들, 음악하신 분들, 예능 쪽으로 있죠. 그쪽으로 이분들이 사주에 가서 다 거의 다 맞아요. 거의 다. 아니면 진짜 글문을 잡고 있던가, 안 그러면 진짜 운전대를 잡아라. 그런 사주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봐야 돼요. 그리고 본인들은 본인들 자체 가서 <coughs> 누가 나를 칭찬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분들은 악으로 깡으로도 사주도 좋지만 악으로 깡으로도 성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저한테 <coughs> 한 번은 제가 첫 창기 때 했을 때 많이 베푸십시오 라고 했어요. 많이 공덕을 받고 베푸십시오 그랬더니 전화가 왔어요. 유튜브 봤다고 하면서 이제까지 베풀었는데도 또 베풀어야 되냐고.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했죠. 작은 거 베풀었지만 본인들이 정말 힘들었을 때, 본인이 힘들었을 때 우연치 않게 해결들이 잘 되지 않냐고. 그게 받는 거 아니냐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가만히 생각하더니 맞아요. 신기하게 됐다는 거야. 신기하게 큰 일들은 해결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인심 잃지 않고 덕을 쌓아놨으니까 그래서 베풀으라 한다 라고 했더니 그게 맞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을묘생들은 고생 많이 하셨어도 그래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앞으로 성공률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복을 많이 지어라, 덕을 많이 쌓아라, 그 말을 꼭 해주고 싶고 올해는 좋습니다.